자, 최근 우리나라 시장을 보면 실적 발표 나온 뒤에 실적 발표가 이제 호재가 나오고 나서 오히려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빠지는 게 이 트렌드죠. 자, 오늘 LIG 넥스원도 똑같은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이 3분기 영업이익이 거의 900억, 전년비 72.5% 증가. 네, 계속 회사는 눈에 보이는 그런 매출과 영업이익은 계속 좋아지고 있고, 또 이 방산 쪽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앞으로 이런 실적에 대한 개선이 계속되어 가고, 앞으로 신규 사업과 해외 시장 개척 이런 것들이 기대가 되는 가운데 역시나 좋은 이런 흐름에 주가는 4% 하락했습니다. <laughs> 네. 뭐 이거 놀라운 일은 아닌데 우리나라 시장에서 항상 그래 왔으니까. 그리고 이 LIG 넥스원 같은 경우는 수주잔고가 지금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너무나 좋죠. 너무나 좋은 기업인데 오늘 4% 하락. 네, 결국에 이 LIG 넥스원에 대한 호재가 나왔음에도 오늘 하락을 했던 건 오늘 코스피가 어땠습니까? 하락했죠. 아무리 좋은 재료가 나와도 이 LIG 넥스원은 결국 시장의 흐름에 따라 갈 수밖에 없는 거, 그리고 결국 방산 쪽에 대한 섹터가 같이 살아나줘야 그래야 올라올 수 있다는 거, 오늘의 이 흐름으로 여러분들 너무나 명확하게 좀 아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 코스피가 장 초반부터 강세를 보이다가 눌렸잖아요. 그리고 그 흐름에 LIG 넥스원도 장 초반에는 뭐 이런저런 내용들로 또 좋은 흐름이다가 3시 45분, 그러니까 지금 3시를 기점으로 해서 갑작스런 이런 급락. 네. 이게 도대체 이제 이런 걸 우리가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해보면 이게 뭐가 LIG 넥스원에 대해서 공시가 나온 게 뭐가 있을까 보면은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뭐 다 전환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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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출액 증가 증감 증감 너무나 좋은데 주가는 급락. 네, 그러면 이게 <clears throat> 시장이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 또 급락하겠죠. 자, 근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LIG 넥스원은 이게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선 어떻게 된다고? 여기 전저점이 깨져야 된다고. 아마 이 말을 들으면 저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자리가 깨지면 그 다음부터 무서운 상승세가 나올 겁니다. 결국에 주식은 가치에 수렴해요. 그리고 앞으로 새롭게 나오는 이 등락폭에서 우리가 단기적인 대응만 해나가면 LIG 넥스원으로 우리 기회 정말 많이 잡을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오늘 이 흐름을 보면 개인과 외인들이 다 매도를 또 했습니다. 오히려 기관들이 매수를 계속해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상승 구간도 하락 구간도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얼마나 더 떨어지는 상관없는 거야. 왜? 떨어졌을 때 더 담아서 물량을 최대한 확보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수익을 챙기기 위한 전략으로 가고 있다 보고 있고요. 결국 시장의 움직임이 중요할 거고 이 시장의 움직임을 놓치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우리나라 시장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결국에 다 똑같다. 네. 결국에 간단하기도 하고 똑같은 게 뭐냐면 미증시를 봐야 되고 오히려 미증시에 대한 선물 시장 가격이 더 상승이 나오는가, 또 관련된 섹터들이 반등이 나올 것인가, 그리고 그에 따른 반등이 가짜 반등일 것인가, 진짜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까지 확실하게 조정을 줄 것인가, 이것만 잘 판단해라. 이게 가장 핵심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거두절미하고 바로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해 드릴 텐데 여러분들 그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LIG넥스원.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제 영상 시청하셨던 분들이거나 또 저와 함께 또 하시는 분들은 이미 다 우리가 예상했잖아. 예전에 하나의 파동이 끝나는 지점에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나왔던 하나의 파동이 이렇게 끝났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이 조정 단계가 A, B, C 형태로 빠질 거고 이 A, B, C 형태에 대한 조정은 무조건 A 파동 저점이 깨져야 된다라는 거, 우리가 그것만 잘 기억해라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 파동에 대한 저점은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0.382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약 80%가 넘는다. 그리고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번 나오게 되면 분명 주가의 가격은 하락이 나올 텐데 오히려 이 RSI가 이런 식으로 저점이 깨지지 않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 구간까지 우리가 지켜볼 수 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 새롭게 시작이 되는 상승에 대한 파동에서 우리가 앞으로 이런 상승 파동 구간들은 항상 이런 등락폭들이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등락폭에서의 단기적인 대응을 내가 어떻게 해나갈 수 있는가에 따라 우리의 수익이 달라질 수 있는 거다. 그래서 남들은 50% 수익을 볼 때 우리가 100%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고요. 100% 수익을 볼 때 우리가 200%대까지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저점 매수와 앞으로 고점들, 타점들, 제가 <clears throat> 항상 이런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라이브 방송으로 타점들을 좀 알려드리고 있고, 또 짧게 타점 영상을 최대한 빨리 찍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이제 장중이고 평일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거를 놓치기가 쉽죠. 그래서 가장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는 걸 찾다가 결국 다이렉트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문자로 알려드리는 게 가장 빠르더라고요. 정말 중요한 타점들이 나올 땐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그래서 아마 거의 평균적으로 한 달에 많아봤자 최소 2번에서 많아봤자 4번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조정이 나오는 걸 인지하고 절대 쫄지 말고 계속 끌고 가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정확한 타점들을 저와 함께 같이 좀 잡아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LIG 넥스원에 끝에 한 글자 간단하게 원이라고 합시다. 원. LIG 넥스원이라고 하셔도 되고 간단하게 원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편한 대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만 뭐 LIG 넥스원이라고 보내셔도 되시고 LIG라고 하셔도 되시고 제가 알아볼 수 있게만 이 원이라고 한 글자가 제일 편하지 않아? 원? 그쵸? 원이라고만 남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 놓을 거고, 그리고 제가 일괄적으로 여러분들께 또 저희 불특정 다수에게 제 관점을 말씀드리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근데 가끔씩 저한테 기프트콘이나 선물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걸 받는 순간부터 문제가 생긴다. 제발 자제해달라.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거 좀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런데 가끔씩 아니 너가 그렇게 타점을 좀 잘 잡으면 너 혼자 하면 되지. 이걸 왜 이런 걸 왜 공유를 하느냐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저는 이미 혼자 너무나 잘하고 있고요. 저는 미증시도 하고 코인도 하고 정말 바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런 정보들도, 그리고 또 뭐 LIG 넥스원 하나 타점 알려준다고 해서 뭐 다 알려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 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제가 저희 구독자방도 같이 함께 하고 있거든요. 제가 문자 보내시는 분들 제가 초대 링크도 좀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또 저희 우리나라 주식이나 미증시나 코인 시장까지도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타점들이 나오는, 또는 돈을 벌 수 있는 섹터들이 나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여러분들과 계속 같이 함께 나갈 거니까 많이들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생은 새옹지마고 좋은 날이 있으면 나쁜 날이 있고 또 나쁜 날이 있으면 좋은 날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이 주린이 시절에 정말 많이 주식으로 잃어봤고, 막 재무제표 보고 투자를 하다가 또는 기사 뉴스 보고 맹신해서 투자를 하다가 남들이 좋다는 거 따라서 매수했다가 남들이 안 좋다는 거 따라서 매수하다가 이러다가 빚을 정말 많이 지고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이런 거 다 타파할 수 있었던 게 결국에 첫 번째로 시장을 공부했던 거, 두 번째로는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지켜나갔던 거, 이게 저에게 가장 또 마치 효자 매매법 같은 그런 <laughs> 건데요. 제가 이런 노하우들을 다 공유를 해드릴 거고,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이라는 드라마 제가 해피엔딩으로 같이 끝낼 수 있도록 제가 또 함께 나갈 테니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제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과 제가 어떤 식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 꼭 확인하신 다음에 저와 함께 나가시면 우리 좋은 타점, 좋은 그림 가져나갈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제 매수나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이라는 걸 잡을 때 우리가 과연 한화오션을 좀 예를 들어서요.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계속 함께 또 같이 이끌어가는 너무나 좋은 종목인데, 제가 이거를 저점 바닥부터 어떻게 잡아왔었는지, 그리고 이 저점 바닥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이 저점 바닥부터 끌고 오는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이제 또 개미굴이다 불리는 구간들, 또 이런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2024년도 10월 달에 나왔던 이 저점도 그렇고요. 2013년도 11월 달에 나왔던 여기가 중요했었는데, 여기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주가를 떨어뜨리는, 특히나 이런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저점 이탈 구간에서 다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런 저점 이탈이 어떤 타점에서는 분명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시그널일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점이 이탈이 되는 주가의 가격의 하락이 계속 나오는 구간에 분명 주가에 대한 가격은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RSI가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제 이 구간만큼 2024년도 여기 구간만큼은 이제 우리가 무조건 끌고 가야 하는 구간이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상승에 대한 파동은 항상 이런 어떻게 보면 등락폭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 고점과 저점들을 잡아나가는 게 중요한 건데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분명 고점 뒤에 조정, 고점 뒤에 조정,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이전에 이 휴림로봇이라는 종목을 좀 보면서 말씀드렸었는데, 휴림로봇 또한 이게 10월 23일이에요. 2024년도 10월 23일. 2024년도 10월 23일에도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는 구간에서 볼게요. 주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이런 RSI 저점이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나온 이후로 여기부터 어떻게 되어 가고 있습니까? 추세를 따라서 계속 등락폭은 정말 크게 나오지만 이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주가는 급등이 나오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저점 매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 휴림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이게 조정 구간들이 계속 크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조정 구간에 우리가 주가를 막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준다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대한 저점이 확실한 매수에 대한 저점이 나온 뒤에 하나의 임펄스 파동 또 조정, 이렇게 또 큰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작은 파동 안에서도 고점과 조정, 고점과 조정 이런 것들이 반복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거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런 저점 바닥이 나왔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나왔어. 그래서 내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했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은 임펄스 파동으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 주고 있고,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단기 고점들, 그리고 또 임펄스 파동이 끝난 뒤에 단기 조정들, 또 그렇게 끝난 뒤에 또다시 올라가는 흐름들, 이런 것들이 당장 지금에야 뭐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다 말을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분명 눈에 보이는 그런 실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조정 구간들이 어느 정도 고점 대비 저점 이어봤을 때 어느 구간에서 다시 한번 확률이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자리가 나오는지, 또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잡아나갈 만한 종목들이 또 뭐가 있을지, 결론적으로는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잘 끌고 오고 있었고, 저는 휴림로봇 또한 아직 5파 고점 단계가 안 나왔다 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우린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알아갈 필요가 있고, 제가 이런 확실한 저점 매수에 대한 부분들, 또 시장에 대한 흐름에 따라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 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함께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종목들, 또 이런 우리가 히든 종목이라고 할게요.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를 하시고 이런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말 보고 있는 몇 가지 종목들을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릴 텐데, 이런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종목도 종목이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타점을 잡아나가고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구나, 이런 방법과 노하우들도 알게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겁니다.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좋은 내용들과 좋은 타점들, 또 좋은 영상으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나갈 테니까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이런 좋은 흐름 만들면서 우리 수익 같이 한번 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